내가 어렵게 맞췄는데 다 죽었어. 직접 간다. 어?
쏜다.
그러네.
쏘지 마, 쏘지 마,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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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,
<laughs> 아, 와리가 오진다.
쏘, 쏘, 쏘. 자기병 걸린 것처럼. 이걸 씨. 근접으로 끝내줘야 돼. 아, 겁나.
자기장 와요, 자기장.
예.
노노노노노. 자리 잡는 게 낫지 않을까요? 나이스. 나이스.
얘들아, 니네 몇 번 기절하는 거니?
야, 너네 죽었어. 형 갈게.
살리다 죽겠다, 살리다 죽겠어.
<laughs> 이쯤 했으면 형이 이긴 거야. <laughs>
사망 하나 떴다.
와, 개, 뚝배기 다,
어, 계속 뜬, 계속 뜬다.
다 날라갔네. 자기장 좀 아플라나?
예.
하나 더 사자.
<clears throat> 이번 자기장은 좀
어? 아, 나 구상 없다.
예.
<laughs> 구상도 없어.